당신은 요즘 발기가 예전 같지 않다는 걸 느낀 적 있습니까? 소변 줄기가 약해지고 한밤중에 화장실에 가기 위해 자주 일어나야 하나요? 많은 50대 이상의 남성들이 이것이 나이 들면서 생기는 당연한 현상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리자면 이것은 정상적인 것이 아닙니다. 이런 증상들은 당신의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입니다. 이는 전립선이 부어 방광을 누르고 사적인 부위의 혈액순환을 방해하고 있다는 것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발기, 성적 능력, 남성의 활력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음경으로 피가 제대로 공급되지 않으면 발기는 약해지고 성적 파워는 줄어들며 자신감까지 함께 사라집니다. 좋은 소식은 아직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립선 건강을 관리하는 것은 성적 능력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적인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은 올바른 정보, 신호에 대한 주의, 그리고 일상의 작은 변화들로부터 시작됩니다. 계속하기 전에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이 채널은 새로 만들어졌고 이번 달 안에 구독자 1000명을 달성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당신이 자신의 사적인 건강을 걱정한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 빠르고 무료입니다. 그리고 아래 댓글에 활력이라고 적어주세요. 최소한 100개의 댓글이 있어야 유튜브가 이 영상을 같은 문제를 겪고 있는 다른 남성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함께 이 목표를 이뤄냅시다. 이제 의사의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전립선이 염증이 있거나 커졌을 때 조용히 당신의 성생활에 영향을 주기 시작합니다. 골반 부위의 혈액순환이 방해받고 음경으로 가는 피의 흐름이 약해지며 발기의 강도와 지속력이 떨어집니다. 이것은 욕구의 문제나 나이 탓이 아닙니다. 순전히 생리학적인 문제입니다. 적절한 혈류가 없으면 성적 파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부은 전립선은 사적 부위의 근육 긴장을 증가시키는 물질을 방출하여 감각을 줄이고 조루나 중간에 발기가 풀리는 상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당신의 전립선 건강과 남성성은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신호들을 무시하면 상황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악화될 뿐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몸의 구조를 잘 모릅니다. 전립선은 몸에서 전략적인 위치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방광 바로 아래 요도를 감싸고 있으며 골반 순환의 중심에 있습니다. 이 샘이 커지게 되면 보통 50세 이후 자주 발생합니다. 주변의 혈관과 신경을 압박하기 시작합니다. 이는 음경으로 가는 피의 흐름을 방해하게 되고 결과적으로 발기를 약하게 만들고 성관계 중 쾌감도 줄어들게 됩니다. 마치 찌그러진 호스를 통해 물을 보내려는 것과 같습니다. 압력이 줄고 흐름도 줄어듭니다. 피가 충분하지 않으면 강도도 없고 견고함도 없고 자신감도 없습니다. 남성은 스스로가 실패하고 있다고 느끼기 시작하지만 실제 문제는 혈액순환에 있습니다.
건강한 전립선은 단단하고 오래 지속되는 발기를 위한 필수 조건입니다. 이를 이해하는 것이 진짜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해결책을 찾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혈류를 돌보는 것은 곧 당신의 활력을 돌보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들은 문제가 심각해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그러나 신체는 완전한 발기부전이 오기 훨씬 전에 경고 신호를 보냅니다. 발기를 유지하는 데 어려움, 아침에 일어나는 데 시간이 걸리는 것, 사적 부위의 묵직한 느낌, 그리고 끊임없는 소변 욕구는 모두 명확한 경고입니다. 부은 전립선은 염증 물질을 방출하여 근육의 긴장을 높이고 몸을 항상 긴장 상태에 두게 만듭니다. 이것은 감각을 줄이고 성관계 중 컨트롤 능력을 떨어뜨립니다. 즉, 즐거워야 할 순간이 좌절로 바뀌게 됩니다. 남성은 자신이 점점 남성답지 못하다고 느끼게 됩니다. 이건 정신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육체적인 문제입니다. 활력 저하는 실제 원인이 있고 대부분은 단순한 한 가지 사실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피가 제대로 돌지 않고 있다는 것. 좋은 소식은 아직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신호를 이해하고 나빠지기 전에 행동하면 됩니다. 성적 파워는 관심, 예방, 그리고 현명한 선택으로 유지됩니다. 대부분의 남성들은 좋은 발기가 욕구나 적절한 자극에 달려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제로 발기는 순환 현상입니다. 피가 음경으로 빠르고 강하게 도달해야 음경 내부가 채워지고 단단해지고 지속될 수 있습니다. 전립선이 부어 있거나 염증이 있을 때 이 과정은 방해받습니다. 문제의 원인이 머릿속이나 스트레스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종종 몸 자체가 구조적인 도움을 요청하는 것입니다. 나쁜 혈류는 성반응을 줄이고 시간이 지나면 남성의 자신감을 무너뜨립니다. 좋은 혈류 없이는 파워도 활력도 즐거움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립선 건강을 관리하고 혈관이 잘 작동하도록 유지하는 것이 자연스럽고 강력한 성능을 유지하려는 사람에게 필수입니다. 피가 더 자유롭게 순환할수록 더 강하고 오래가는 발기, 더 많은 컨트롤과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사적인 부위에 뭔가 묵직하게 느껴지는 이상한 불편함을 느껴본 적 있습니까? 성관계 중 감각이 예전보다 약해졌다고 느낀 적은요? 이것은 전립선의 조용한 염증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샘은 종종 통증 없이 커지지만 주변 근육에 영향을 주는 물질을 방출하고 골반 신경 기능을 직접적으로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결과는 감각 감소, 컨트롤 상실, 약한 발기, 낮은 쾌감. 이 만성적인 긴장은 몸이 보이지 않는 문제를 보상하려 하면서 에너지를 낭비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상황은 악화됩니다. 남성은 파워를 잃고 자신감을 잃으며 그 이유가 지속적인 염증 때문이라는 것도 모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의 원인이 전립선에 있을 수 있다는 걸 이해하는 것이 활력 회복의 첫걸음입니다. 치료는 가능합니다. 그러나 신호를 인식하고 똑똑하게 대응해야 합니다. 전립선이 건강할 때 주변의 모든 시스템이 더 잘 작동합니다. 피는 자유롭게 흐르고 신경은 신호를 정확하게 전달하며 몸은 더 많은 파워, 더 많은 즐거움, 더 많은 컨트롤로 반응합니다. 이것이 모든 남성들이 원하는 것입니다. 강한 발기, 빠른 반응, 그리고 자신감 있는 성생활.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한 가지 조건에 달려 있습니다. 건강한 전립선, 단순히 질병을 피하는 것이 아니라 활력을 보호하는 문제입니다. 전립선은 조용하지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염증이 있거나 커지면 혈류, 감각, 발기 시간, 심지어 마지막 쾌감까지 모든 것에 영향을 미칩니다. 건강한 상태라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며 작동합니다. 전립선을 관리하는 남성들은 실제로 성능의 향상을 경험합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인공적인 해결책 없이도 힘은 내부에서부터 나옵니다. 몸의 소리를 듣고 그에 응답하는 것이 전부입니다. 당신은 아마 수박을 그냥 더운 날 먹는 시원한 과일로만 생각했을 겁니다. 하지만 수박은 당신의 사적인 건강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식품입니다. 수분이 풍부한 수박은 체내의 독소를 배출하고 방광과 전립선에 가해지는 압력을 줄여줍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입니다. 이건 수박의 하얀 부분, 껍질과 붉은 과육 사이에 주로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몸 안에서 아르기닌으로 전환되고 이 아르기닌은 산화질소 생성을 자극합니다. 산화질소는 혈관을 확장시키는 천연가스로 피가 음경으로 더 강하게 흐르도록 돕습니다. 결과는 더 강하고 더 오래가는 발기, 그리고 향상된 성능 뿐만 아니라 수박은 전립선을 염증으로부터 보호하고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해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라이코펜도 풍부합니다. 균형 잡힌 식단과 함께 섭취하면 이 단순한 과일이 파워와 활력을 되찾는 데 실제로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했다면 당신은 자신의 성건강을 진심으로 소중히 여기는 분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도 구독해주세요. 제 목표는 첫 1,000명의 구독자를 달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클릭 하나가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아래 댓글에 나는 내 활력을 관리한다 라고 써주세요. 유튜브는 댓글이 많아야 이 영상을 더 많은 남성들에게 보여줍니다. 함께 이 미션을 이뤄봅시다.
이제 주목하세요. 수박을 성능 향상을 돕는 기능성 주스로 만드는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수박 2조각, 하얀 부분 포함해서 믹서에 넣고 찬물이나 코코넛 워터, 레몬즙, 생강 한 조각을 추가하세요. 원한다면 계피 약간과 꿀 한 스푼도 넣을 수 있습니다. 이 주스는 시트룰린과 비타민C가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혈관을 강화하며 강하고 오래가는 발기를 자극합니다. 단순하면서도 자연스럽고 강력한 습관입니다. 신선하면서도 당신의 활력과 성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음료. 꾸준히 마시면 확실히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아침에 자연 주스를 마시고 나서 하루 종일 앉아만 있고 나쁜 음식을 먹고 스트레스를 받고 수면이 부족하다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남성의 성 건강은 삶의 방식이 그대로 드러나는 결과입니다. 강한 발기는 좋은 혈류, 호르몬 균형, 염증 조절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매일매일의 작은 선택으로 이루어집니다. 탄산음료 대신 물 마시기, 하루 20분 걷기, 당 섭취 줄이기, 수면 관리하기. 간단해 보이지만 진짜입니다. 이런 습관들이 모이면 당신의 몸은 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중요한 순간에도. 건강한 전립선, 강한 혈류, 회복된 에너지. 이것은 당신이 자신을 위해 진심으로 헌신할 때 가능한 일입니다. 진정한 활력은 올바른 정보, 지혜로운 식단, 지속적인 관리의 합입니다. 비밀은 마법의 약이 아닌 꾸준함에 있습니다. 당신의 몸은 당신이 주는 것에 반응합니다. 그리고 그 몸은 당신을 아직 놀라게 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